통영 연안 브이티에스를 사고 사실을 알렸습니다. 사고 선박 무적호는 어제 십 일 오후 한 시 이십오 분경 전남 여수 국동항에서 선장 일 명, 선원 일 명, 승객 십이 명, 총 십이 명 승선하여 낚시차 출항하였습니다. 통영해양경찰서는 사고 발생 즉시 인근 해역 경비 중인 천육함 경비함정 및 중앙특수해양구조단 및 항공대를 현장으로 급파하였으며 인근 여수해양경찰서와 함께 전 경비함정을 비상출동 조치하였습니다. 오늘 다섯 시 사십구 분경 통영해양경찰서는 상황대책팀을 소집하여 비상근무태세를 유지하며 지역 구조본부를 구성하고 있습니다. 또한 관계기관에 수색구조 협조를 요청하였습니다. 현재 해군, 소방, 민간 선박 및 항공기 등과 함께 수색구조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.